네, 각 비오씨의 크기를 구해보면 C가 삼 등, 호 에이비의 삼 등분점 중에서 A에 가까운 점이니까 삼분의 세타, 삼분의 이 세타가 되겠죠. 따라서 F 세타는 삼분의 이 세타가 될 거고, 그리고 각 오비씨는 각 오씨비가 될 건데 그거는 이분의 일 곱하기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가 될 거고, 또 삼각형 비오디에서 오디의 길이는 지금 지금 이 각의 크기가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세타가 될 거거든요. 따라서 각 씨오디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가 될 겁니다. 그리고 각 씨오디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분의 세타가 될 거고요. 그래서 그러면 사인 법칙에 의해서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분의 세타분의 오디는 사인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삼분의 이 세타분의 오씨의 길이인 일이 될 거예요. 근데 사인 이분의 파이 플러스 삼 세타는 코사인 삼분의 세타가 될 거고, 얘가 코사인 삼분의 세타가 될 거고, 얘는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가 될 거니까 오디의 길이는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 분의 코사인 삼분의 세타가 돼서 G세타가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가 되겠죠. 그럼 S세타는 씨오디의 넓이에서 부채꼴의 넓이를 뺀 값이니까 이게 일이고 얘가 코사인 삼분의 이 세타분의 코사인 삼분의 세타니까 삼각형 씨오디의 넓이가 이분의 일 곱하기 얘가 오디, 이게 오씨, 그리고 사인 끼인각 삼분의 세타고 부채꼴 오에이씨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일 제곱 곱하기 중심각의 크기니까 육분의 세타가 되겠죠. 이게 H세타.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육십사분의 파이분의 삼분의 파이 곱하기 코사인 삼분의 이 곱하기 사분의 파이니까 코사인 육분의 파이여서 이분의 루트 삼, 즉 파이 없어지고 육십사분의 일분의 육분의 루트 삼이니까 아, 사십팔분의 파이죠, 이게? 네, 사십, 사십팔분의 일분의 육분의 루트 삼이니까 팔 루트 삼. 따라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.